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록버드나무입니다. 제1, 2차 세계대전에 전투기 조종사들이 비행기의 열린 조종석에서 추위를 이기기 위해서 입은 털 달린 양가죽 재킷. 이 재킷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시어링 재킷입니다. 높은 고도에서 낮은 온도에 노출되는 조종사들을 위해 가장 바람을 잘 막을 수 있고 보온성도 좋은 따뜻한 소재를 쓴 것이죠. 이 시어링 재킷은 전쟁 이후에도 큰 인기를 끌게 되어서 완전히 패션 아이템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고 올해도 어김없이 컬렉션에서 빠지지 않았어요. 다운 점퍼의 따뜻함을 포기할 순 없고 잘 빠진 코트의 시크함도 누리고 싶다면 시어링 아우터가 딱입니다. 오늘 저랑 코디룩 보면서 얼마나 다양한 스타일이 가능한지 함께 구경해봐요. 먼저 보온성이 탁월하다는 특징 말고 이 시어링 아우터의 또 하나의 특징은 꾸안꾸한 캐주얼 룩, 시크한 카리스마 룩, 사랑스러운 feminine look까지 다양한 감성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이에요. 강한 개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템 같지만 다른 무드와도 잘 어우러진다는 뜻인데요. 먼저 그저 평소에 입으시는 베이직한 아이템에 툭 걸쳐주시면 데일리한 편안한 느낌이 되죠. 시어링 아우터 자체가 가진 독특한 존재감으로 스타일링이 돋보일 수 있으니까 그저 도톰한 스웨터나 화이트 티셔츠, 데님 등의 기본 아이템만으로도 충분하답니다. 터틀넥과 데님 위에 걸치면서 이너의 소매가 살짝 아우터 밖으로 나와서 손등을 덮는 요 느낌 아시죠? 슈즈를 워커 스타일로 바꾸고 바지를 roll-up하니까 자연스러운 꾸안꾸 느낌이 나고 더하여 워커 안으로 데님을 넣고 시크한 블랙 컬러의 이너를 매치하니까 터프함도 살짝 더해지면서 무심한 멋스러움이 나오네요. 만일 슈즈의 앞코가 둥근 스타일이면 그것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시어링 재킷의 몽글몽글한 부피감과 뭉쳐져서 편안한 무드를 만들어내고 여기에 부드러운 니트 모자까지 더하니까 어떤가요? 부드럽고 귀여우면서 포근한 느낌이죠? 좀 더 경쾌하고 영한 무드로 입고 싶으시면 짧은 자켓을 선택해보세요. 다른 종류의 짧은 아우터와는 다르게 경쾌해 보이지만 가벼워 보이지는 않는데요. 이게 시어링 소재의 힘인 것 같아요. 묵직한 아우터 자체의 느낌 때문에 아주 이지한 웨어와 매치해도 특유의 카리스마가 남아있어요. 제니님은 짧고 짙은 브라운 자켓을 입었는데요. 자켓 하나로 캐주얼하면서도 시크한 분위기가 엄청 강해지죠?
카라 부분의 퍼가 포인트 역할을 하면서 시선을 위로 끌어올려서 전체적으로도 좀 더 롱한 느낌이 나겠죠. 전체를 같은 톤으로 매치하거나 이너를 같은 컬러로 연결하면 길어 보이면서도 부피감 있는 아우터와 대비돼서 더 날씬한 실루엣이 만들어지는데요. 여기에 앞코가 날렵한 부츠를 코디하면 시크함을 더 강조해 줄 수 있고요. 체구가 아담하신 분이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은 코디예요. 넥라인을 하이넥으로 올려 입는 것도 이 시어링 아우터가 연출할 수 있는 특징적인 코디죠. 이번 시즌 트렌드를 이끌었던 하이넥 무드와도 잘 맞고요. 특히 자켓의 길이가 짧으면 넥을 세워서 목을 감싸주면 진한 겨울 감성을 나타낼 수 있어요. 이 시어링 아우터를 좀 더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연출하는 방법은 하의를 크림색으로 입는 거예요. 부드럽고 단정한 느낌이 강해집니다. 스커트와의 코디도 아주 멋스러워요. 두 개의 이질적인 분위기의 믹스 매치가 돼서 옷자락 느낌을 준답니다. 긴 스커트와 부츠와의 코디는 따뜻해 보이고 전혀 부담스럽지도 않고 친밀한 느낌을 주죠. 그저 목을 덮은 니트와의 매치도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니트와 자켓 사이에 셔츠까지 함께 레이어드 해주니까 정말 패션 고수의 느낌이 나네요. 크롭 길이의 자켓과 미디 스커트의 매치도 레트로하면서도 감각적으로 보여요. 짧은 스커트와 매치하면 좀 더 꿀꿀꾸의 느낌이 나고요. 부츠 위로 양말이 살짝 보이게 연출한 것이 룩을 풍성하게 만들죠. 전혀 느낌이 상반되는 하늘하늘한 스커트와의 코디도 괜찮아요. 상의와 깔맞춤한 기마개와 힘을 빼주는 스니커즈가 적절히 전체의 강도를 조절하면서 전체를 어우러지게 하네요. 이렇게 상반된 느낌의 아이템이 잘 어울리도록 매치하는 것이 사실 가장 어렵기도 하고 재미있기도 하고 그렇죠? 하늘하늘한 스커트 말고 니트와의 조합도 의외로 너무 잘 어울려요. 시어링 아우터 자체가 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드러운 소재와의 결합이 완전 옷자락 느낌을 주죠. 아우터가 길면 찬바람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고요. 시어링 아우터와 니트, 시어링 느낌과 찰떡인 이 어그부츠 스타일은 쉽게 시도해 볼 수 있겠죠? 니트 바지를 부츠 안으로 넣는 것도 상당히 감각적으로 보이네요. 이렇게 길이가 긴 시어링 코트는 정말 편한 아이템이에요. 다른 액세서리 하나도 없이 어떤 이너에도 그냥 툭 걸치면 끝! 더 이상 무언가를 더하지 않아도 룩이 완성되니까요.
여러분, 어떤가요? 시어링 아우터가 생각보다 쓸모있고 다양한 감성으로 활용할 수 있지요. 요즘은 무게가 가벼운 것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좀 더 선택지도 넓고 손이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코트는 춥고 패딩은 지루하다면 올겨울엔 시어링 아우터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패션을 즐기시는 여러분, 초록버드나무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